만약에 도둑이 있어서 우리 집에 들어와서 귀중한 것들을 훔쳐서 가려고 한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안다면, 그러면 문단속을 엄청 철저히 하게 될 겁니다. 마귀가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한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비로소 영적 싸움에 대하여 여러분이 대비하게 되는 거죠. 첫 번째는 우리 가정 안에 역사하는 마귀의 역사를 분별하는 것. 가정 안에서 부부 사이에 싸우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싸우는데 눈에 보이는 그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형제만 생각하니 완전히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사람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가족은 내가 싸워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통치자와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두 번째는 마귀와 싸울 때 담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귀는 실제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제는 영적인 싸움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어요. 마귀가 원하는 것이 그렇게 자기를 주목하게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귀신, 귀신, 마귀, 마귀 이렇게 만들게 만드는 겁니다. 아, 마귀의 역사구나 라고 하는 정도만 분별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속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주목할 분은 예수님이시지 마귀가 아닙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우리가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와 같이 계셔 주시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마귀를 무서워한다는 것은 실제로 주님을 모른다는 뜻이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것만 가지고도 영적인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복음 안에 선다면 가정 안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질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그 사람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지만 성경을 읽지 않는 다음에 어떻게 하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놀라운 십자가의 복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거죠. 마귀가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강하게 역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이 지켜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본래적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창조한 우리 인간이 하나가 되어지는, 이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를 그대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려고 가정이 이루어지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가정을 깨트리려고 하는 이유가 하나됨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 되는 것을 깨어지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하나 되게 만든 게 십자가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심으로 그것만이 하나 되게 만들 수 있어요. 부부 사이에, 부모 자녀 사이에 누군가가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내 생명이십니다 하고 나가면, 그러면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이것이 가정에서 영적 전쟁을 하는 성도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탐심이 있고 먹고 사는 염려가 있으면 마귀가 절대로 가정에서 안 떠납니다. 마귀에게서부터 가정을 지키기를 원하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려면 여러분 속에 있는 탐심과 먹고 사는 염려를 먼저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 속에 뭔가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도록 내 마음의 염려와 근심으로 나를 꽉 묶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내가 승리를 얻어야 하나님이 가정 안에 부어주시기 원하는 은혜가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만 구원하신 게 아니고 우리의 먹고 사는 것까지를 다 책임지신다고 하셨어요. 그 주님을 진짜 믿게 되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돼요. 십자가를 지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일이 고통스럽다. 그건 뒤집어 이야기하면 내가 살았다는 뜻입니다. 살아있으니까 그 고통도 느끼는 거예요. 그 고통 자체가 싫은 사람은 방법은 영이 죽어야 되는 겁니다. 마귀가 공격을 해도 아무 감각이 없어요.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내가 겪어야 될 고통이 있다면 하나님 내 영혼이 살아있는 거군요. 여러분이 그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통증은 축복입니다. 아프다는 것 자체가 사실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어느 순간에 정말 가정 안에 풍랑이 잔잔해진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는 거구나. 분명한 것은 내가 한 게 아니었어요. 내가 한 것은 그저 내가 죽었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내 생명인 것을 정말 믿고 모든 순간에 십자가만 의지하고 살았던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역사가 떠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가족들을 다 온전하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안에 십자가가 분명하게 서고 여러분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